자, 인간의 감각을 증대시켜주는 도구들. 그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참고로 지문 난이도가 좀 높습니다. 자, 우리 수세기 동안에 인간들은요, 이제 사용을 해왔다. 요거 시제 잘 봐야 돼. 이해됐어요? have used야. 원래는 그냥 사용해왔다. 뭐 이 정도로 보면 됩니다. 저 도구들인데 어떻게 해줘요? Translate, 바꿔주고 and bring, 가져다 주는 거죠. 병렬이야. Into our perception natural phenomena. 여기서 재밌는 게 뭐냐면 into our perception 앞뒤 끊고 bring이라는 동사가 into 뒤에 목적어를 가져다 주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자연 현상을 우리의 지각으로 가져다 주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목적어예요. 미쳤어. 자, 근데 그게 어때? 우리가 인식할 수 없는 거죠. 우리의 감각으로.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면 우리의 감각으로 지각할 수 없었던 자연 현상을 바꾸고 우리의 지각으로 가져다 주는 그런 도구를 활용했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게 첫 번째 누가 봐도 통암기 당연히. 자, in some cases. 자, 일부 사례들에서 이것은 구성된대. 단지 확장시켜 주는 거지. 이런 신호를. 근데 그게 어떤 신호입니까? 우리한테 들어오는 신호입니다. Our normal sensory input. 뭐 예를 들면 뭐 망원경 같은 것들. 우리한테 가져다 주잖아요. 근데 which is too far away. 되게 멀리 있는. 어, 이거 잠깐만. That 이거 이렇게 가야 되겠다. 그죠? 너무 멀리 있는 거야. 우리 눈이 인식하기에는 뭐 이런 느낌. 그렇죠? 이거 too to 용법입니다. 됐나요? 요거 that이 목적어야. 여기서는. 이게 bring into 때문에 모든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 그죠? 자, 그다음에 other instruments, 뭐 다른 도구들은 이제 신호를 바꿔줘. 우리 turn A into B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식할 수 없는 그런 신호들을 바꿔줍니다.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신호로. 그죠? 자, 어떤 애들은요, take the form of expanding, 확장하는 형태를 취해요. The reach, 범위를, 우리의 현재 감각을. 뭐 예를 들면 creating visible images, 뭐 이런 가시 이미지를 생성하는 거죠. Based on ultraviolet spectrum of light. 이런 빛의 자, 자외선 스펙트럼을 기반으로 이제 가시 이미지를 생성하거나 또는 changing. 여기서 또 병렬 구조로 출처 포인트. Creating, changing 소리야. 근데 어떤 소리입니까? Are normally outside the range of what human ears can hear. 인간의 귀가 들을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난 그런 소리를 또 들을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뭐로써? Audible sounds, signals. 들을 수 있는 소리로. 이것도 change A into B.
야, 이거는 진짜 어렵다. 자, <laughs> alternatively 아니면 일부 도구들은 measure 측정해준대. 속성을. 근데 그게 어떤 속성이야? We have no sensory capacity. 우리가 아예 감각 수용 능력이 전혀 없는 속성을 이제 측정해준대요. 그리고는 change 어떻게 해줍니까? 바꿔주죠. 그러면 여기서 요 measure랑 change가 병렬 구조죠. Into that which 여기서 또 이렇게 가야 됩니다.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것으로 바꿔준다. change가 또 into를 받아요. 이거는 완전 어법. 완전 이거는 bring into 명사 요거 해주고 그 다음에 그 뒤에 목적어. 이거는 진짜 <laughs> 통암기 하셔야 됩니다. 내용은 하나도 안 어렵죠. 그냥 이걸 이걸로 바꿔준다. 이걸 이걸로 바꿔준다. 지각 가능한 형태로 변환시켜준다. 그 내용밖에 없습니다.